Zombie Apocalypse.
네, 지금은 다섯 시 반입니다. 네, 여기서 여수까지 한 네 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날이 되게 춥네요, 오늘은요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 이제 슬슬 일 좀 쉬었다가 출발해 봐야죠. 자, 그럼 슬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날이 무지하게 춥습니다. 오늘 어제는 포근했는데, 아유, 손이 시렵고 그냥 뭐 그냥 뺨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으네요. 엄청 춥네요, 오늘. 아, 이제 출발했습니다. 아, 춥다. 아, 여기 차를 이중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나가려면 복잡해. 여기가 좁아서 그냥 한쪽만 되지. 차를 그냥 두 줄도 해놔가지고. 에이, 아이, 그래도 잘 어떻게 빠져나갔습니다. 새벽이라는 거 아주 조용하네요. 야, 신호도 잘 떨어지고. 자, 슬슬 가보겠습니다. 내가 오늘 실은 짐은 철 구조물이고요. 무게는 대략 한 십 톤 됩니다. 네, 고속도로 개근장 저울대를 지나갑니다.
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여기서 좌측으로 광주, 광주 방면으로다가 천안 논산간을 타겠습니다. 천안 논산 고속도로 광주 방향 본선으로 진입합니다. 날이 밝았네요.
오수 휴게소에 가가지고 아침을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저희 아내가 정성으로 싸준 도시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저기 오수 휴게소가 나오는데 거기서 아침을 먹고 가겠습니다. 휴게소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휴게소에 다 도착했습니다. 자, 붕붕이 차 내부 좀 공개 좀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공기청정기도 있고, 여기는 이제 커피포트, 이 위로 올라가서는 의전기도 있고, 집사람하고 찍은 사진도 있고요. 집사람이 정성으로 싸준 도시락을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 잘 먹을게. 아우, 내 코달집에 맛있네. 아유, 여기 맛있네.
어, 김치는 라면도 끓여 먹고 그러려고 많이 싸왔습니다. 아, 코다리찜이 굉장히 맛있어요. 한번 먹어봅시다. 후식으로 사과도 먹으라고 사과도 싸주고. 아우, 잘 먹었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보, 잘 먹었어, 맛있게. 아우, 사과 다네. 난 커피를 자작으로 이렇게 내려서 먹습니다. 이게 이 커피가 어, 한 잔에 삼백 원짜리인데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. 자판기 먹어도 뭐 보통 사오백 원 가잖아요. 근데 이건 한, 이건 한, 한 봉에 삼백 원이에요. 그러면 이게 건강도 좋고 뭐 밀크커피 안 먹으니까 건강에도 좋고, 그래서 난 이걸 먹습니다. 자, 아침도 먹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얼마나 걸리려나? 한 시간, 아, 한 시간 한 이십 분 걸리겠네, 여기서. 지금 내비상으로는 저 뭐야, 아홉 시 오십육 분으로 돼 있는데, 어, 좀 더 걸릴 거야, 아마. 그러면은 어, 열 시 전에 도착하겠네요. 원래는 열 시에 도착이거든요. 아, 계속 가, 가보겠습니다. 오늘 날 참 좋네요. 날이 아주 쾌청하네 아주.
광주 대구간 고속도로가 우측으로 빠지면 됩니다. 광주 대구간 고속도로 우측으로 빠지면 됩니다. 현재 나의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팔십 킬로미터 정속으로 주행하고 있습니다. 하차하고 가고 있습니다. 공장 안에는 촬영이 안 돼서 안에서 못했습니다. 이제 아, 순천으로다가 짐 실러 갑니다. 어, 난 아직 못 받았고요. 뭐 곧 나오겠죠 뭐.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쭉 가면 됩니다. 여수가 기름값이 비싸네요.
옛날 국도로 접어들었습니다. 자, 덕양역도 새로 생기고 저 멀리 여수 관제탑이 보이네요. 여기는 여수공항. 아, 이거 관제탑이 넓지 높은 곳이 거기 좋네요. 여수공항 우측에 관제탑도 보이고 꽤 높죠, 관제탑이. 아우, 춥네요. 바람 불어가지고. 우, 어이, 춥다. 여기 사과도 있거든요. 사과 한쪽에다가 커피 기가 막히죠. 김이 모락모락 나죠. 여기가 황전휴게소입니다. 지금 차 안에서 내가
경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. 학교 측은 학생 상담 과정에서 이를 인지해 경찰과 학생 가족에